횡성군 안흥면입니다. 세월 가문이 있지만은 아주 단아한 주택이죠. 쭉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요, 옆에 좌측에 비닐하우스가 보이죠? 상황버섯 농장입니다. 대단한 수익을 가지고 있는 거고, 귀촌에서 할 수 있는 하나의 사업이죠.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어 가지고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땅이 아닐까 합니다. 이 가까이에는 이게 주천강이에요. 둔내에서부터 내려오는 주천강 상류 부분이죠. 산책로가 굉장히 좋아요. 이 산책로가 아주 명품 산책로더라고요. 깨끗하게 포장이 되어 있고 정말 맑은 강, 맑은 공기를 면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산책로죠. 명품 산책로를 걸어보세요. 참 산책로 깨끗하죠? 시골도 참 잘 해놨어요. 그런가 하면 여기는 왜 산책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느냐. 이 앞에 이게 주천강입니다. 주천강 상류 쪽이죠. 강변에 잘 돼, 잘 정비되어 있는 산책로. 이렇게 걷는 것도 또한 낭만이고 또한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죠. 오늘은 음, 보시면 이 강변에서 이렇게 보시면 저희 주택이, 저기 주택이 있어요. 자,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주 조용한 시골 마을이죠. 음, 그런가 하면은 저기 보이는 앞에 주택하고 비닐하우스 보이죠? 그 앞에 이 차선 도로고요. 이 차선 도로고, 물건은 이렇게 주택이, 조그만 주택이 있고요. 어, 여기는 보일러실, 보일러실이 여기 있고요. 그리고 건물은 이렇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오늘은 평수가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어 가지고 여러 가지 활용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이 건물에 오늘의 물건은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할게요. 이 땅을 가지고 뭐 하실래요? 참 용도가 다양할 것 같습니다. 귀농을 해가지고 농사를 짓는 용도도 좋고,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이 차선 도로변이니까 가든 카페 같은 것도 가능할 것도 같고요. 그건 이제 개인적인 역량에 따라 틀리는데, 여기 조그마한 어, 농막형 창고도 있습니다. 물론 게스트하우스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한 여섯 평짜리 정도 되는 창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은 설명할 분량이 꽤 되네요. 소나무가 한 그루 있네요. 요건 자두나무인가요? 예? 저쪽에도 자두나무가 하나 있대. 예. 예. 오, 여기 좋게 한, 한 이십여 평 되는 작은 비닐하우스 하나 있고요. 작은 비닐하우스 하나 있고, 탁구대도 있네요. <laughs> 여기서 운동하는 것도 또한 괜찮죠? 저 건조기인가요, 저게? 건조기도 드리나요? 건조기도 주세요? <laughs> 자, 여기에서 눈여겨볼 거는요, 요건 지하수고요. 지하 백 미터 이상 파고 들어간 지하수고, 물을 받아 가지고, 여기 물탱크 있죠? 물을 받아 가지고, 어, 여기 상황버섯 농장입니다. 상황버섯 농장인데, 여긴 특이하게, 아, 안에 후끈하네요. 이렇게 팻말이 달려 있어요. 왜 달려 있게요? 요거는 이제 구자로 분양을 한답니다. 구자로 분양을 해가지고 상황버섯 지금 한참 나오기 시작하죠? 예. 이렇게 해서 상황버섯이 여기 굉장히 많죠. 굉장히 다습하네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렇게 구자로 분양을 해요. 자, 요게 여기 한 육천 개 들어있답니다. 대단한 거죠? 자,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까요? 여기 끝까지 한 백 미터 정도 되는데, 이분은 저희들이 이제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은, 조사해본 바에 의하면은 연 수입이 한 이천만 원 정도, 이천만 원에서 한 삼천만 원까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어떤 거든지 자기 하기 나름이잖아요. 자기 하기 나름이고요. 아, 안에 들어가니까 후끈한데 밖에 나오니까 살 것 같네요. 예. 자, 여기에, 자, 나머지가 여기 한 칠백 평 된다 그랬잖아요. 여기 백 평이면은 요게, 요게 한 뭐 오백여 평 된다고 봐야 되죠. 그러면 아까 차가 지나갔죠. 조금 전에 차가 지나갔죠. 차가 지나갔는데 거기에 이 차선 도로예요. 지금 현재 양상추 심어 놓고요. 어, 끊임없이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시네요. 그런데 이분이 전문적인 농사꾼이 아니고 도시에서 귀촌하신 분이신데, 어, 나름대로 이렇게 열심히 살고 계시네요. 여기가 이 차선 도로예요. 이 차선 도로인데 오늘 물건은요, 이 차선 도로에 충분히 다 있고, 저 물건이네요. 그러니까 이 앞에 있는 양상추밭 있죠? 요거하고 하우스 포함해서 도로변에 딱 다 있으니까, 이 차선 도로변에 다 있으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거는 제가 뭐를 하실 거냐고 여쭤보셨, 여쭤봤잖아요. 여쭤봤으면은 여기는 가든이나 카페 같은 거 좀 잘 꾸며놓은 펜션 같은 거 해도 되겠죠? 그거는 이제 개인의 역량에 따라서 틀립니다. 그러면은 귀촌을 해서 수익을 올리기도 하고, 아까 이, 이게 지금 상황버섯 버섯 재배사잖아요. 이 상황버섯 재배사에서 이분은 원대한 꿈을 여기다가 어, 한 상황버섯을 이쪽 밭에다가 한 세 동 정도 더 질 수가 있거든요. 연수 일억 이상을 노리려고 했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사정이라는 게 다 있잖아요. 개인적인 사정이라는 게 다 있으니까 그리 못하고 완성을 못하고 그러네요. 주택으로 한번 가볼게요. 음, 전원주택의 상징인 가마솥도 걸려있네요. 가마솥 아궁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전체 주택의 모습은 이렇고요. 이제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기름 보일러라고 그러셨죠?
아니요. 심야.
심야전기? 야, 심야전기 보일러요. 상수도는 안 들어와 있고.
상수가 있죠. 상수 없으면 어떡해요?
예?
상수 없으면 어떡해요?
아니, 상수도하고 지하수하고 두 개를.
아니요. 지하수는 농업용만 쓰는 거고, 상수는 딱 저 들어와 있죠.
아, 아, 예, 예. 그리고 농업용 전기 쓰시고, 일반 전기 쓰시고.
그렇죠. 이 건축은 다 일반적이죠.
예.
농업용이 따로 있고.
자, 이제 건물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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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자, 여기 들어오자마자 우측에 안방이 있고요. 우측에 이게 안방인가? 저쪽에, 이쪽은 작은 방 같은데? 자, 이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게 작은 방이에요.
예. 방에서 내려다보는 전경이 이렇고요. 그리고 이쪽은 다용도실. 다용도실이고요. 여긴 주방이 여기 있습니다. 주방이 여기 있고요.
이게 상황버섯이에요.
이게 상황버섯이에요. 상황버섯이 굉장히 탐스럽게 생겼네. 이렇게 저게 하나가, 하나 이런 게 하나씩 달리나요?
나무 하나에. 예.
예?
예. 나무 하나에 그렇게 하나씩 하는 거예요.
어. 보통 이거 하나에 얼마씩 파세요?
그게 십만 원, 큰 거는 십칠만 원 그렇죠.
어. 근데 이거는 노란데 저 옆에 거는 왜 나무 무늬가 있어요?
예? 아, 이거 제, 제, 그렇게 상품으로 키우는 게 중요한 거예요.
저 옆에 거. 아, 그럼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아니, 다 똑같은데, 토마토가 덜 익은 거 따듯이, 이거는 깨끗하게 따는 거고요.
예. 예. 예.
익으면 이제 시커매져요. 약간, 시간이 지나면.
예. 그것도 기술이네요. 자, 이쪽은 욕실입니다. 이 욕실이 하나밖에 없죠? 걸령이 있으니까 옛날엔 다 그렇게 지었잖아요. 그러나 넓네요. 자, 그리고 이쪽은 안방이요. 이쪽은 안방이고요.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내역을 한번 설명을 드려볼까요? 자, 오늘의 내역은요. 이쪽이 거실이잖아요. 거실이고 요게 작은 방. 그리고 여기에 다용도실이 있었죠. 그리고 이쪽이 요, 전, 욕실이 있었고요. 어, 요게 안방이에요. 요게 안방이고 간단하게 돼 있죠. 이십이 평입니다. 이십이 평이고 오늘의 영상은요, 컨셉이 어, 귀촌 해가지고 또 귀농이나 귀촌을 해가지고 카페나 가든 같은 거 아니면 도로 이 차선 도로변에 붙어 있으니까요. 칠백 평이나 되고 그러니까 공원을, 소공원을 만들어서 카페나 가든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귀촌에서 나는 농사 짓겠다, 사람들하고 귀찮아, 농사 짓겠다고 하시는 분들, 어, 상황버섯 농사만 잘 지어도, 어, 제대로 농사를 지으면은 이분이, 이분의 계획대로, 이분의 계획대로 상황버섯 비닐하우스를 한 세 동도 지어주시면 연수 한 일억까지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거기에 기대를 가지시고 다 기술은 전수해 드린답니다. 기대를 가지시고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곳은, 어, 새말아이시에서요. 새말아이시에서 한 이, 삼 분 정도 걸릴까요? 수도권 한 시간 한 이, 삼십 분이 충분히 들어오고요. 주변에 치악산이라든지 저 앞에 지난번에 봤던 주천강, 그리고 웰릴리 종합리조트, 그게 굉장히 한 이십 분 이내에 다 있고요. 보광힐스까지 갑니다. 여기에서 동해안까지도 한 1시간 정도 걸리면 들어가겠죠? 정말 위치 좋은 곳이에요. 토지가 칠백 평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건물은 이십이 평이고 이천삼 년도에 지어진 거고 경량철골로 지어졌습니다. 현재 난방은 심야전기고요. 그리고 상수도 다 들어와 있고 농업용 전기가 있으니까 굉장히 여러모로 유리합니다. 이 물건 관심 한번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가격은 이억 사천입니다. 이억 사천이고, 아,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내 물건을 내놓으시고 계시, 파시려고 하시는 분, 근데 잘 안 팔린다, 저희한테 접수해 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시원스럽게 빨리 팔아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 산골 전원주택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